네.
안 뺏어야겠다.
<laughs>
다음엔 구면이니까 이제 혼날 거 아니야.
아, 못 맞췄어.
아, 다음부터 쌀.
근데 누나 훔치고 나서 조용히 말 안 하는 거야.
음, 음.
냥.
그런 적이 있으니까 그걸 꿀팁이라고 지금 내놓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포리포리가
경험담이지, 경험담.
수아, 우리 수아 요즘 내가 가만히 뒀더니 혹시 어디서 목숨 하나 얻어왔니?
폴리.
아이템을 갖다 줘도 저러고 있다 진짜.
앞이 안 보여요.
나 육백 두 개나 남아.
아,
난 육대이.
나도 육배 들고 있어. 디엠알이 없어.
됐다.
음, 그럼 밈먀는?
<laughs> 맞췄어. 맞췄어. <laughs> 맞췄어. 이번에 진짜 막 <laughs> 맞췄다.
의리 봐라, 의리 봐라. 그냥 서로 그냥 아주 그냥 사이가 좋아.
밈먀를 살리고 싶다면은 나에게 만 원을 갖고 와라.
협박하는 거 무슨.
피비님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오시면은 같이 죽습니다.
피비님 살려주세요.
오시면 같이 죽어요.
포리님, 포리님.
네?
이거 잘 봐봐요. 잘 봐봐요.
응.
나봐요, 나봐, 나봐. 자, 여기서 이렇게 향을 피우고,
<laughs> 고사 지내지 마. 나 진짜 죽어.
절 한번 하고,
그러면, 어, 그러면은 나도 따라서,
나 붕대 없어.
절 한번 더
나 붕대
따라서
하고,
없다고. 나 피 감을 거 없다고.
<laughs> 절 한번 하고
<laughs>
일단 일시정지, 회복 취소, 일시정지, 회복 취소, 일시정지, 회복 취소. 빨리 갖고 와라.
업고,
나 피 없다고.
장례식 한번 치러주고,
죽으면 김포리 탓이야.
이 사람들
나
이렇게 장례식 한번 해주고.
그게 왜 내 탓이야?
죽으면 김포리 탓이야.
아니, 내 대가리를, 내 대가리를 후라이팬으로 두 번이나 까? 어?
<laughs>
빨리 갖고 와.
옆에서 춤추고 있는 거 봐라.
어?
죽었어. 김포리 탓이야. 죽었어.
불러주고 가, 빨리.
아, 밈먀 맛있네.
김포리가 죽었어.
아, 밈먀
빨리 타.
김포리가 죽었어.
아비.
우마이.
<laughs> 아, 나 안 가.
밈먀 모자 써야지.
살리지 마. 안 가. 살려도 안 가.
아, 웃기지 마. 아, 이미 살림, <laughs> 이미 챙김.
어, 안 가. 응, 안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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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될 거임.
가서 죽을 거야. 응, 가서 죽을 거야.
붕대가 없네.
아유, 이 다섯 살, 여섯 살 친구들아.
어. 근데 저도 다섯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아, 김민미야
저디.
정상이야.
붕대도 안 줍고 뭐 했어?
야, 씨, 그럴 시간이 없었어. 프라이팬 찾으러 다니느라고.
<laughs>
<laughs>
아, 그래서
프라이팬 찾으러 다녀.
아니, 나, 나,
던졌는데 안 되잖아 이러신 거구나.
난 맞아, 맞아요.
민미야, 나 있잖아. 되게 합리적인 의심인데, 혹시 아까 전에 여기는 후라이팬이 없어요? 라는 말을 혹시 그것 때문에 찾은 거니?
와, 맞네.
어, 맞아.
야, 김민미 살리고 싶으면 빨리 오라고! 어? 김민미 살리고 싶으면 빨리 만 원 갖고 와.
너도 죽는다. 다 죽는다. 다 죽어.
어?
다 죽는다. 다 죽어.
응.
아, 나 안 할 거야.